사랑하는 광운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학년도 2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 어느덧 11월의 중순이 되었습니다. 올가을은 예전에 비해 유난히 포근한 날씨가 이어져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단풍을 마음껏 즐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잠깐이나마 시간을 내주셔서 주변 산들을 찾아가 늦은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9월과 10월 중에 있었던 동문기업 방문 내용을 스페셜로 제작하였습니다. 동문기업을 방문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우리 대학 동문들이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는 위치에서 열심히 사업을 하고 계신 것을 현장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매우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9회차 총장 Biweekly Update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드밴텍 준공식입니다. 9월 15일에는 어드밴텍 한국지사 대표이신 전자계산기 공학과 81학번 정준교 동무님의 인천 서비스센터 준공 기념식에 다녀왔습니다. 어드밴텍은 대만에 본사를 둔 IoT intelligence 시스템 및 embedded 플랫폼 분야의 글로벌 회사입니다. 부평 국가산업단지 내에 준공된 인천 서비스센터는 500평 부지의 4층 건물로 국내 재고 보유율을 확대해 주문 제품의 납기를 단축함과 동시에 품질 관련 다양한 안전보장 환경을 구축하여 고객의 요구에 맞춘 제품 생산을 제공하기 위해 건축하였다고 합니다. 회사의 발전과 무궁한 번창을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주식회사 안세기술 방문입니다. 9월 16일에는 이혁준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장, 한재현 대외국제처장님과 함께 통신공학과 73학번 동문이신 안세기술 이용환 대표님을 방문하였습니다. 안세기술은 1993년 창립하였으며 국내외 ICT 분야의 컨설팅, 기본 및 실시 설계, 감리 등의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하며 이를 바탕으로 연구 개발, 군 정비 능력 개발, 제품 국산화 등으로 사업 영향을 다양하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발전과 번창을 기원합니다.
세 번째는 INB 코리아 방문입니다. 10월 6일에는 한재현 대외국제처장님, 박철환 산학협력단장님과 함께 전자재료공학과 77학번 동문이신 INB 코리아 이강수 회장님을 방문하였습니다. INB 코리아는 영국 레딕스8와 license agreement를 맺고 혁신적인 바이러스 킬러 제품을 40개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2002년 겨울 중국에서 사스가 발생하여 많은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하고 경제가 마비되는 것을 보고 인류를 이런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장비를 개발하기 시작하여 2004년 정부의 중소기업 기술혁신과제의 지원으로 바이러스 킬러를 개발하였습니다. 현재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팬데믹 상황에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공기 정화 살균기가 되어 의료기관은 물론 다중이용시설의 실내 공기질 관리의 total solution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에서 이강수 회장님께서는 우리 대학의 모든 건물의 공기 정화를 위하여 현금 약 5억 원 상당의 중대형 바이러스 킬러 약 300여 대를 기증하시기로 하셨으며 지하 강의실과 직원 선생님들의 사무실 그리고 원하시는 교수님 연구실에 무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네 번째는 디지털컴 방문입니다. 10월 12일에는 한재현 대외국제처장님과 함께 전자통신공학과 80학번 동문이신 디지털컴 정용호 대표님을 방문하였습니다. 디지털컴은 정보통신 분야의 핵심인 글로벌 무선통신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확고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신기술 및 신제품 연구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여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기술 집약형 기업입니다. 특히 장인정신과 세계적인 원천 기술을 담아낸 무선 마이크 시스템은 업계 1위의 독보적인 품질 및 가격 경쟁력을 보유하여 국내 무선 마이크 관련 제품의 대중화와 트렌드를 주도해 가고 있습니다. 또한 항공우주산업 및 방사능 분야에도 첨단 RF 부품과 제반 시스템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정용호 대표는 저와는 학과 동기 사이로 산학연구 과제를 통해 저희 연구실에서 개발한 무선 마이크 프로토타입을 이전받아서 상품화에 성공한 대표적인 산학협력 성공 모델입니다. 다섯 번째는 우원테크놀로지 방문입니다. 10월 19일에는 한재현 대외국제처장님과 함께 전자재료공학과 81학번 동문이신 우원테크놀로지 오환원 대표님을 방문하였습니다. 우원테크놀로지는 1990년에 설립된 해외 유명 장비 제조의 국내 대리점으로 semiconductor, MEMS, 나노, FPD, LED, solar 및 R&D 사업 영역에서 선도적이고 획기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전문적인 기술 영업 및 고객 지원 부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 대표님은 전자재료공학과 동문 모임인 3월회 회장을 맡고 계시며 3월회에서는 매년 전자재료인의 날에 학과의 발전과 우수한 인재 양성을 위하여 동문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주식회사 아고스 방문입니다. 10월 19일에는 한재현 대외국제처장님과 함께 전기공학과 88학번 동문이신 아고스 문성원 대표님을 방문하였습니다. 주식회사 아고스는 정보화 시대의 eBiz의 견인차 역할을 수행한다는 슬로건 아래 2008년 전파, 전자파 및 방송통신 분야의 시스템 통합 사업에 진출하여 차세대 측정 솔루션의 개발 및 연구를 중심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주식회사 아고스는 불법 드론으로 인한 피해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다양한 분야에 나쁘게 이용되는 드론에 대하여 국가 주요 시설에 대한 보호, 불법적인 행위 방지, 국민의 안전 위협 요소를 미리 방지하고 선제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드론 탐지 및 식별을 위한 주파수 스캐너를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하였습니다. 주식회사 아고스는 다양한 전파 및 드론 측정 경험을 기반으로 신호 분석, 방향 탐지, 위치 추적 등에 대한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드론 신호 식별을 위한 디지털 패턴 알고리즘에 AI 기술을 적용하여 전 세계 80여 종의 드론에 대한 식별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제9회차 총장 Biweekly Update였습니다. 이제 2022년도 12월을 남겨두고 한 해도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학기도 건강하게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다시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